이 소설은 몰입도나 재미가 기하급수적으로 우상향하는 소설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지점이 고작 요 지점이라는 거예요. 배명훈 작가님의 신작 소설 기병과 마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공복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난데없이 굉장히 유명한 짤 하나 보면서 영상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 아세요? 이거 어벤져스 엔드게임 나왔을 때 극장 반응이거든요. 이거 되게 유명한 영상인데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저는 이런 영상 보면 뭔가 막 볼 때마다 눈물 나고 막 끓어오른단 말이죠, 가슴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희망이 없어 보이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사연을 가진 내 편들이 딱 모이고 뭔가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하고 이런 장면들은 항상 어떤 희열을 가져다 주는 것 같거든요. 제가 이런 서사를 진짜 좋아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책도 이런 끓어오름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책입니다. 어떤 책인지 제목 알려드리고 내용 이어가 보겠습니다. 배명훈 작가님의 신작 소설 기병과 마법사입니다. 요거 진짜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굉장히 신박한 소설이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어, 배명훈 작가님에게는 이런 수식어가 자주 붙습니다. 한국 에스에프의 별. 저도 뭐 작가님 주요작을 전부 에스에프로 알고 있었는데요. 이 책은 에스에프가 아니고 너무나 독특하게도 한국형 판타지 소설입니다. 일단 줄거리를 좀 소개해 볼게요. 어, 사라라는 이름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 사라국의 수도는 소라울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현재 거의 쑥대밭입니다. 왜냐? 왕이 엄청난 폭정을 저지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영위 라고 하는 이 왕은 십몇 년 동안 아주 성군처럼 굴면서 주변 세력을 잘 구슬린 다음에 갑자기 본색을 드러내고 폭군이 된 아주 무서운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왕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으려고 진짜 숨을 죽이고 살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유난히 고달픈 가족이 하나 있습니다. 누구냐? 이 왕의 형 집안이에요. 이름이 영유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이 혈통상 왕족이고 또 워낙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까딱 잘못해서 왕의 눈에 띄었다가는 미운털 박히고 머리통이 날아가기 딱 좋은 위치인 거죠. 이 소설의 주인공은요, 바로 이 영유의 딸 영윤혜입니다. 이제 막 이십 대 중반이 된 처자인데 어느 날 혼담이 하나 들어와요. 이름이 종마금이라고 하는데 이 신랑 될 종마금이라는 남자는 굉장히 난폭하고 좀 잔인한 인물이에요. 오죽하면 이 남자가 좋아하는 일이 사람의 뼈를 보는 일일 정도로 약간 좀 미친 사람이거든요. 만약에 지금 이 혼담을 거절하면 집안 전체가 좀 위험한 처지가 될 수 있어서 윤혜는 울며 겨자 먹기로 약혼을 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실제로 윤혜를 보고 나니까 아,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윤회를 죽여 없앰으로써 이 혼담을 없던 일로 만들려고 합니다. 종마금이 윤회를 유인해서 막 죽이려고 하는 순간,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윤회는 어디선가 알 수 없는 목소리를 듣고 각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어디선가 커다란 짐승 곰개가 나타나서 이 종마금을 먹어치워버려요. 이 알 수 없는 각성 때문에 윤회는 다행히 목숨을 건졌지만 지금 이 남자 집안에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윤회를 저기 북쪽 지역으로 보내버려요. 윤회는 낯선 북방 지역인 술름에서 다르나킨이라는 이름의 기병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진짜 말을 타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니는 엄청난 능력치의 기병이에요. 윤회는 이 다르나킨의 신의와 도움을 받으면서 북방 생활을 시작하는 한편 그곳에 있는 검은담이라는 거대한 건물에서 자꾸만 이상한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또 천이십일이라는 불길한 숫자와 마주하게 돼요. 이 모든 것에서 뭔가 곧 세상이 무너질 것만 같은 그런 재앙의 기운이 이렇게 스물스물 뻗어나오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바로 이 소설의 초초초 도입부 줄거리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무척 흥미로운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있어요. 이 소설은 몰입도나 재미가 기하급수적으로 우상향하는 소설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지점이 고작 요 지점이라는 거예요. 뒤에 엄청난 재미가 숨어 있다는 뜻이죠. 그간 우리가 접해오던 판타지 작품들은 대개 서구 세계, 영어권을 배경으로 펼쳐지잖아요. 그래서 등장인물도 뭐 기사라든지 공작, 후작 같은 계급이 많이 등장하고 건축물을 봐도 성이라든지 마을로 들어가면 길드 이런 개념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런데 배명훈 작가님은 한반도 일대를 원본으로 하는 작품을 쓰고 싶으셨다고 해요. 왜냐면 내가 이 원본에 가까워질수록 작품의 해상도가 높아질 테니까. 그래서 이 책에 등장하는 게 바로 마목인, 즉 유목인과 기병입니다. 또 소설을 읽다 보면 주인공이 온도를 보면서 굉장히 놀라워하는 장면도 나오거든요. 또 이 기병의 전술을 다루는 전투씬에서도 손자병법이라든지 삼국지 같은 걸 떠올리게 해요. 이런 독특한 지점들이 독자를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생생한 세계로 초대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오프닝에서 아까 어벤져스 얘기했잖아요. 이 소설은 뭐 히어로, 영웅 서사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단순히 어? 내가 영웅이고 세계를 구해준다 이런 서사가 아니라 내가 나 스스로를 살리려는 행동이 연대로 이어지고 이 연대가 세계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이런 굉장히 단단한 심지를 가지고 있는 소설입니다. 저는 진짜 이런 이야기 미쳐요. 속에서 뭔가 끌어올라. 그래서 제가 이 소설 읽고 마지막 장을 딱 덮었는데 가슴이 너무 벅차더라고요. 여담이지만 제가 요거 초반에 읽을 때 굉장히 헤맸거든요. 왜냐면 이 기병과 전술에 관련된 내용, 용어들 같은 게 익숙하지 않아서요. 그래서 약간 답안지 먼저 컨닝하는 느낌으로 맨 뒤에 있는 작가의 말을 먼저 읽었거든요. 그런데 이 작가의 말에 배명훈 작가님이 뭔가 좀 동료 작가들에 대한 thanks to 같은 느낌으로 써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무슨 소설 끝에 이런 thanks to 같은 글이 실려 있을까 뜬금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웬걸 왜 그렇게 쓰셨는지 제가 이 소설 끝까지 읽고 바로 납득해버렸어요. 이 조각이 딱딱 맞춰지는 희열을 여러분들도 꼭 완독 후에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초엽 작가님은 배명훈 작가님을 두고 가장 좋은 소설을 계속 갱신해 나가는 작가라고 했고, 이 작품을 두고 놀랍도록 매력적인 이야기다 라고 추천사를 썼습니다. 그 말들을 무척 공감했어요. 뭔가 이 내가 마음 졸이면서 주인공을 응원하게 되는 책, 그 마지막 운명에서 내가 주인공과 함께 환희를 느끼게 되는 책, 저는 이런 소설 정말 좋은 소설이라고 보거든요. 그 조건을 완벽하게 만족시켜주는 소설이었습니다. 기병과 마법사였고요. 배명훈 작가님 팬분들을 위해 공지를 하나 더 덧붙이자면 오는 유월 십칠일에 배명훈 작가님의 북토크가 열립니다. 현재 알라딘을 통해 예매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설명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배명훈 작가님의 독특한 한국형 판타지 기병과 마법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점입가경의 매력을 지닌 책이니까요. 함께 재미있게 읽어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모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